어, 마침 딱 지금 본부장님 모신 날이 에스비비 은행, 실리콘밸리 은행부터 해서 뭐 다른 은행들도 이제 파산한다, 구제금융에 들어간다, 아니다, 뭐 이런 논란도 많고, 요거 때문에 많은 시황이나 view가 뒤집히기도 할 것 같은데 본부장님 생각 어떠신지 가장 궁금합니다.
네. 네. 음, 음. 그나마 다행인 게 제가 은행만 거의 삼십 년을 들여다봤죠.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애널리스트를 시작했던 게 외국계 투자은행에서 뱅크 애널리스트로 시작을 했거든요. 은행 담당 애널리스트로 시작을 했어요.
아, 네.
그래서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떨 때 은행이 파산을 하는지, 그리고 그 파산하고 난 이후에 어떤 청산 절차를 계산했었을 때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드릴 말씀은 만약에 정부가 예금자를 보호하지 않았다면 이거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었어요.
어,
예, 이거는 지금 자산의 문제라기보다는 예금자들이 자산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져서 예금을 인출하는 사태가 벌어졌는데 과거에 비해서 훨씬 예금 인출하기가 쉬운 거죠.
어,
예, 예, 뭐든 간에 예, 어쨌든 모든 게 빠르게 일어날 수 있잖아요.
아, 스마트폰 있으니까? 네. 아, 뭐든 간에. <laughs> 아, 예, 예.
그래서 과거에 가장 컸던 사태에 갑자기 은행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때 예금 인출 규모가 십육 점 칠조 달러 정도 되는데 십 일에 걸쳐서 빠졌거든요.
어, 어, 네.
근데 이 에스비비 은행은 단 하루 만에 오십조 원 정도.
정도? 오십조 원 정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전체 예금의 사분의 일이 날아갔어요, 하루에.
와, 와, 와.
이거 버틸 수 있는 은행은 없어요. 그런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데, 문제는 이게 만기 미스매치, 그러니까 부채와 그리고 자산 이쪽에 지금 미스매치가 생긴 거죠.
음, 음,
에스비비는 갑자기 예금이 막 들어왔어요.
네.
코로나십구 터지고 나서 더 많이 들어왔죠. 그걸 갖다가 운용을 해야 되는데 빌려줄 데가 없어요. 이미 정말 좋은 기업들은 벌써 투자를 다 했고, 뭐.
음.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삼십 년짜리 <laughs> 채권에다가 그 국채에다가 이제 그냥 넣는 거죠.
아, 네네.
사실은 은행을 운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국채를 사면은 그거는 리스크, 그러니까 위험도가 영이에요.
안전하다.
예, 근데 현금이 빠지니까 예금을 돌려줘야 되니까 뭘 팔겠어요?
네. 국채를 팔아야죠.
국채를 팔죠. 근데 거기에 이제 가격의 차이에 있어서 평가 손실이 막 생기는 거죠.
네네네. 음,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건 미 연준이 만들어낸 위기죠.
사실 그건 부인하기 어렵겠네요.
네, 그렇죠.
금리를 올려서 채권 가격이 빠졌기 때문에 일어난 문제 중에 하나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결국은 예금자를 보호해주는 그걸 해야 되는 거였죠.
예, 예, 예. 음, 네.
근데 잘 했고, 뭐 어쨌든 터지자마자 바로 발표를 했고, 사실 그렇게 해놓으면 금리가 추가적으로 안 올라가면요, 손실이 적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지금 어떤 자산에서 가계의 문제가 생겼나 아니면 기업의 문제가 생겼냐, 이게 아니거든요.
음,
어, 이건 이제 정부 채권에 대한 투자, 있어서의 금리 차이에 따른 손실에 대한 두려움, 이게 이제 연결돼서 뱅크런이 생긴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 정부가 신뢰도를 줘야죠.
그쵸.
예, 그래서 지금 그렇게 강하게 바이든도 얘기를 하고 있고 Fed도 얘기를 하고 있고, 만약에 이걸 이렇게 해결하지 않았었으면 이 유동성 크런치에 따른 금융위기가 올 수도 있었죠.
음. 네. 올 수 있었다? 아.
근데 이제 빠르게 지금 대처를 했기 때문에 예금 빠져나가는 걸 봐야죠.
네. 네네.
얼마나 빠르게 빠져나가는지를 봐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게 빠져나갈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어, 없다.
예. 제가 볼 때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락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물론 만약에 이 사태로 인해서 갑자기 대출의 증가율이 급격하게 떨어지거나 마이너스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현금 흐름이 안 좋은 기업들, 대출로서 이어가고 있던 기업들은 망할 수도 있죠.
아.
그러면서 연체율이 크게 빨리 올라가면서 이게 이제 좀 장기적으로는 경기 침체와 연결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아, 장기적으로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정부가 어떤 대출 기관이라든지 벤처 캐피탈이라든지 이런 쪽의 어떤 자금 흐름을 자연스럽게 되게 만들려고 기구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게 중요합니다.
아. 네.
갑자기 예금이 빠져나가서 갑자기 대출이 급격하게 줄고 그러면 이건 경기 침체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것을 막는 방법을 정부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잘 지켜보셔야 되는 것도 사실이겠죠.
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본부장님 말씀드리면서 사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미국인 분들이 금융위기를 직접 겪었는데 물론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마음속에 좀 불안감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전히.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막 지방은행에 진짜 뭐 몇십 년 만에 줄을 서 있고 이런 사진들을 보면서 그 심리라는 게 이렇게 전염이 무섭고.
음. 음. 네. 어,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네네.
무슨 얘기냐면 원래 기존 룰은 지금 에스비비 은행에 예금이 보장이 되는 부분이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 삼 퍼센트 정도 제 기억으로는.
네.
근데 그 구십칠 퍼센트가 보장이 안 돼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냥 막연한 불확실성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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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정부가 우리 개런티 해줄게 하는 순간에 그거는 이제 굳이 뺄 필요가 없잖아요.
네. 해주면? 음.
그렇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좀 두려워할 수는 있겠죠.
음. 그쵸, 그쵸. 네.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음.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면 여기다가 또 다른 신뢰도를 심어줘야 돼요. 뭐냐, 추가적인 손실이 안 생기겠구나 하는 걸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음.
그게 뭐냐면 금리를 더 이상 올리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금리를 계속 올리게 되고 미국의 십 년 국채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 뭐 아니면 삼십 년 모기지 금리가 올라간다, 엠비에스 금리가 막 올라간다라는 개념이 들어가 버리면 자산에 대한 손실률이 더 많겠네?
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이 은행들이 커버 못해? 그러면 우리 또 돈 빼야 되겠네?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야. 네.
그래서 이제 이미 제가 볼 때는 엎질러진 물이고요.
네.
미 연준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금리 올리는 카드를 쓰기에는 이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앞으로. 네.
아. 어, 그럼 이어서 사실 지금 이런 이슈들이 있어서 그렇지 또 물가가 아직 절대적인 수치로는 조금 잡혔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연준 입장에서 야, 물가도 아직은 안 잡혔는데 혹자는 금리 인하해야 된다는 얘기까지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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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이렇게 되면은 다시 또 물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어, 저는 제레미 시갈 교수님의 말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어, 어, 그래요.
네.
아,
후행 지표를 보면서 지금 판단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
물론 당연히 이제 임금 상승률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는 해요. 그렇지만 저희가 계산을 해보면 실질적으로 임금 상승률이 막 높아졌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막 올라간다, 이 개념도 아니에요.
또 아니다.
네.
그렇게만 볼 수 없군요.
어, 근데 어쨌든 임금 상승률이 중요하죠.
아, 음,
근데 지금 임금 상승률 자체는 일시적이었지만 십일월 달에 튀었다가 십이월 달에 안정을 찾았고, 또 일월 달, 이월 달 숫자를 보고 있으면은 어쨌든 간에 연말로 가면 그 상승률이 삼 퍼센트대 미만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음,
그 정도면은 인플레이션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자극할 가능성은 낮아요.
음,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 sticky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잘 안 빠지는 인플레이션?
네, 네, 네,
가장 큰 게 뭐였냐면 식품 가격 소비 관련된 쪽, 그 다음에 가장 요번에 컸던 거는 결국 주거비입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주거비도 주택 가격의 변화가 가장 먼저 중요하거든요. 주택 가격의 상승률은 작년 사월부터 빠지기 시작했어요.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심지어 마이너스 숫자까지 나오고 있어요.
아, 네, 음,
그럼 이거는 자산 가치가 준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거비는 보통 일 년 내지 일 년 반 이후에 따라가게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주택 가격의 상승률과 주거비의 상승이 이게 크로스오버가 일어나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 타이밍에 지나고 나면은 추가로 주거비가 올라가는 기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빠지는데 그게 지난달에 그 크로스오버가 생겼기 때문에 예, 저희가 생각할 때는 아마도 상반기 안에부터는 주거비가 빠져요.
음, 네. 아, 나왔군요.
근데 중요한 거는 빠지는 속도가 빠를 수 있어요.
아, 왜일까요?
워낙 지금 주택 가격의 상승률이 빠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빨라서.
예.
아,
차트상 저희가 보면은 조만간 빠지기 시작하는데 빠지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속도가 빠를 거라는 겁니다. 예.
아,
자, 그러면 결국은 지금 안 잡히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저희 생각에는 연말이 되면은 어쨌든 삼 퍼센트대의 인플레이션으로 떨어진다.
네. 음,
자, 그러면 굳이 미 연준의 금리가 오 퍼센트 이상에서 유지될 필요가 있느냐라는 거죠.
음, 그쵸.
그래서 이미 금리는 이런 지금 사태가 터졌다라는 게 금리는 높을 만큼 높여놨다라는 겁니다.
그쵸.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빠르게 사 점 오 퍼센트를 올렸고 추가로 영 점 이오 올리면 사 점 칠오, 또 한 번 더 올리면 오 퍼센트 올리는 거잖아요.
이미 이제 충격을 주고 있다는 거니까. 음, 네, 네, 네.
그걸 일 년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올렸다라는 거는 Fed 역사상 그렇게 자주 있었던 이벤트가 아니죠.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걸 이미 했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영향이 미쳤고, 그렇다면 인플레이션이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물론 어느 정도 지금 실업률이 많이 빨리 올라가고 있지 않아서 임금 상승률이 계속 높게 유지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하반기에 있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경제학자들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인플레이션이 막 빠지다가 다시 또 내년쯤 됐을 때 또 올라가기 시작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미 연준이 금리를 또 올려야 되는 케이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예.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은 올려놨고 충분하다라고 개념이 세워지면 여기선 떨어뜨렸다가 또 다시 올리면 돼요. 그러니까 과거에 미 연준이 구십사 년부터 구십팔 년 이천 년도에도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거를 해요. 뭐 그렇게 유연하게 대응을 하면 되는 거죠.
네. 아, 그쵸.
굳이 지금 이미 많이 올려놨잖아요.
아.
옛날에 영 퍼센트일 때는 조금만 올려놓으면은 내렸다 올렸다 하기가 어렵잖아요.
어렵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본같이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지금 이미 벌써 사 점 오, 사 점 칠오니까 떨어뜨렸다 올렸다를 시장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거거든요.
많이 올려놨으니까. 음, 네네네. 아, 유연하게 할 수 있군요.
예. 그래서 저희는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오랫동안 유지된다라는 것이 다시 온다면 그때 또 올리면 된다는 거죠.
어. 아, 야, 그러면은 전망이 조금 길게 막 확신해서 말하긴 좀 어렵겠네요. 아무래도 그러면 또 디플레가 올 수도 있고 인플레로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그것을 판단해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네네. 음,
간단하게 예를 들면 제조업 쪽에서 지금 고용이 일어나고 있는 수준을 보시면은 이천 년도에는 보면 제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었던 때예요. 저희 기억으로는 이천만 명 뭐 이런 식으로까지 갔다가 그게 훅 빠져서 지금은 천이백만 명 그 정도예요.
음.
그게 무슨 얘기냐? 미국의 제조업이 굉장히 생산성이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아, 일 인당 생산성이 높아져서 사람이 많이 필요 없다.
예. 그쵸. 그래서 그게 일어나는 경우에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적어지는 거예요.
네. 음,
왜냐하면 고용이 되는 쪽은 서비스 쪽인데 서비스 쪽은 high income bracket이 아니잖아요.
음, 그죠.
저소득층에서 중산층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 여기에 임금 상승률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퍼센트 정도면 그냥 인플레이션을 그 정도로 자극하는 정도죠.
음, 음, 음,
플러스 좀 나게. 그래서 실질적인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대로 갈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제조업 쪽에서 엄청난 고용이 일어나서 닷컴 버블이 일어났던 것처럼 엄청난 인플레이션 압력이 생겼다라면 모르겠는데, 우리는 지금 현재 생산성 지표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매출 증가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임금 상승률이 그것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의 상승률이 나와버리면 실질적으로 생산성은 떨어지겠죠.
그쵸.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위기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기업의 실적이 빠르게 안 좋아질 거고 더블로 얻어맞는 거죠.
네, 네.
예, 양쪽으로 얻어맞게 되는 거죠.
음, 어,
그게 아니라 작년 사, 사분기의 숫자를 보시면은 생산성 지표가 올라갔어요. 근데 매출 증가율은 뚝 떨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상이던 게 오 퍼센트대로 떨어졌단 말이죠.
네네.
근데 생산성은 올라갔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비용의 증가가 매출 증가보다는 높지 않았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매출이 증가율이 좀 둔화된다는 얘기는 쉽게 말해서 장사가 좀 덜 된다는 얘기인 거고, 임금 상승률이 그거보다 좀 둔화된다는 얘기는 이제 아무래도 해고도 하고 원가 절감이 좀 되고 있다.
네. 그쵸? 거죠. 그렇죠? 해고가 일어나던 아니면 뭐 테슬라라는 기업이 자동차 업계를 완전히 바꿔버리든지 등등 계속 이런 혁신이 일어나면서 투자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생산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기업 실적이 빠르게 깨지지 않는 거죠.
아, 네, 네, 그렇죠. 혁신을 해서. 네, 네, 네. 음, 음,
그게 보시면 아이티 기업들의 알오아이씨, 그러니까 자본을 투자해서 이익을 벌어들이는 그 리턴이 너무너무 높아요.
아.
그것 때문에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던 전체의 미국 증시의 자기 자본 이익률이 높아졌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굉장히 튼튼하다는 거죠.
음. 음.
근데 만약에 그게 그렇지 않고 이천 년 닷컴 버블 때는 어떻게 됐냐면 엄청난 투자가 들어갔어요. 근데 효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
아, 그 당시는요?
예, 그러면서 알오이가 폭락을 했어요.
어.
구십팔 년이 고점이었고요. 구십구, 이천, 이천일, 이천이 쭉 빠져서 이십 퍼센트 넘던 알오이가 구 퍼센트 빠졌어요.
음. 아, 많이 빠졌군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 당연히 폭락하는 시장이 나왔죠.
예. 음.
근데 지금은 빠지는데 덜 빠져요. 뭐 사, 사분기 보시면은 이익 증가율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일, 사분기 지금 뭐 마이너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연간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없다.
네.
이거거든요.
아.
이거는 폭락장이 오는 게 아니고 버텨주는 장이 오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이 금리가 떨어져 주거나 유동성이 풀리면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생기는 건데, 근데 그걸 봐야죠.
예. 아. 음. 그러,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아직은 확신을 못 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음.
왜냐면 코로나십구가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생산성이 확 올라간 것처럼 보였다가 또 with 코로나니까 훅 빠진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네네.
이게 변동성이 있으니까 정답을 얻어내기 어려운 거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제 with 코로나잖아요.
네. 네네.
뭐 거의 미국은 마스크 안 하고 다니니까 결국은 추세적인 생산성 상승 선에서 얼마나 더 나아지느냐를 보면 기업 실적이 깨질 건지 안 깨질 건지가 답이 나오죠.
네. 음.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에 얼마나 큰 압력을 줄 건가 안 줄 건가의 답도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미 이런 뱅크런 사태까지 터졌으니 이제는 어느 정도 소비가 그래도 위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금을 빼는데 그걸 가지고 쓰겠습니까?
불안하면 안 쓰겠죠?
불안하죠. 안 쓰겠죠.
아.
그래서 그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일시적으로나마 불안감이 생기면 아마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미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것보다는 한 템포 쉬어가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너무 늦게 올렸고 그리고 너무 빨리 또 올려버렸고, 그러니까 지금 연달아 두 번 실수를 했어요.
올렸고, 예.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는 좀 두고 봐야죠.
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생산성이 높아지는지, 어느 정도로 실업률이 올라가는지, 어느 정도 임금 상승률이 떨어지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감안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출 증가율이 바뀔 거고 어떻게 경제가 변할 건지를 보면서 판단을 하면 되겠죠.
네. 음. 아, 그리고 본부장님 말씀해 주셨을 때 강조해 준 포인트 중에 하나가 대출 증가율이라는 걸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네.
이 부분이 좀 궁금한 게 지금 같은 상황이 우려가 확산되면 대출 증가율이 줄어들면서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다. 이게 어떤 말씀이신 걸까요?
경제라는 것은 어쨌든 항상 성장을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출 증가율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대출이 있고요. 그것보다 더 넓은 개념의 광범위한 개념의 여신이라고 있어요.
어, 여신. 네.
그래서 이자를 벌어들이는 자산. 그래서 이게 성장을 한다라는 개념은 지디피가 성장을 한다라는 개념이에요.
아, 그렇게 봐도 되군요.
네.
네.
그래서 보통 대출 증가율이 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지디피 성장률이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안정적으로 높은 수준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명목상입니다.
음, 네네네.
명목상.
네.
그리고 여신 증가율이 진짜 십 퍼센트다. 그러면 이건 지디피 성장률이 십 퍼센트일 거예요.
아, 없군요.
훨씬 더 광범위한 거니까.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의 숫자는 뭐냐면 대출 증가율은 십 퍼센트가 넘어요. 여신 증가율은 오 퍼센트대예요. 그러니 지디피 성장률은 명목상 오 퍼센트대예요. 매출 증가율도 오 퍼센트대죠. 그러니까 이 숫자가 연결이 돼 있죠. 근데 갑자기 대출 증가율이 빵! 영! 마이너스 가면 당연히 전체적인 지디피 성장률이 꺾여요.
확 떨어지겠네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경제활동이 갑자기 줄어든다는 얘기잖아요.
아, 그거의 증거군요.
네, 그래서 그 숫자가 지금 어떻게 변할지가 중요한데 최근에 이 사태가 터지기 전전주부터 지금까지 보시면은 대출 증가율이 급격하게 빠졌어요.
음.
그래서 전달 대비해서 계산하면, 그래서 연간 환산을 하면 자그마치 칠 퍼센트 마이너스.
아, 이미. 네. 아.
물론 한 주 동안에 빠진 건 그렇게 크지 않지만 그 금액 곱하기 오십이 해버리면 네, 빠지는 거죠.
그렇죠. 하면 엄청 빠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경제활동이 갑자기 훅 멈출 수가 있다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대고 금리 올리는 중앙은행은 그게 쉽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선은 아마 한 템포 지켜볼 것 같아요.
네. 음. 음.
미국에서 가장 큰 뱅크런 두 번째인데, 그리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실버게이트도 있었고 또 다른 은행도 하나 더 있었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여파면은 어떻게 변할지를 좀 한번 한 달 정도는 쉴 수 있죠.
음. 그쵸. 어.
왜냐하면 지금 일 년 동안에 사 점 오 퍼센트를 올려놨는데, 예, 그렇죠.
맞아요. 정말 쉬지 않고 달렸는데. <laughs> 네.
그래서 조금 쉬어도 되는 타이밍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저도 궁금한 게, 보통 이러다가 첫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이 언젠가 또 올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게 뭐 결과적으로는 돈 푸는 거지만 이유를 보면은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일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과거 보면은 주식시장이 첫 금리 인하할 때 조금 휘청인다 뭐 이런 실제 데이터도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우려를 하시는데 그 부분은 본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쵸. 음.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정상적인 사이클일 때를 얘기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네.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이클이라는 건 이런 거죠.
아, 네.
계속 꾸준히 영 점 이오씩 올려요. 그래서 일 년에 이 퍼센트씩 올리는 그런 추세로 갔다. 그러면 이제 시스템이 감당 가능하거든요.
음.
그런 추세일 때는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을 때부터 사요. 주식이 올라가죠.
올라가요.
계속 올릴 때까지 올라가다가 이제 다 올리고 나서 너무 많이 올려서 경기가 침체로 일어난다 라는 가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부터 금리를 내리기 때문에 이미 주식은 많이 올라가 있고 거기서 이제 경기 침체가 일어날 가능성이 더 가시화되기 때문에 첫 금리를 내렸을 때는 급락이 일어난다.
네. 네. 음.
이, 이, 그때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아, 반영을 이제 하는 거군요. 아, 아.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음. 음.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서부터 빠졌어요.
네, 이미.
너무 빨리 올렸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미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시장에 엄청나게 많이 반영이 됐다라는 거죠.
아.
보통 평균적으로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구간에 에스앤피 오백이 고점부터 바닥까지 한 이십오 퍼센트 빠지는데 작년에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빠졌잖아요.
네, 이미 다 받았죠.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또 폭락이 일어난다, 경기 침체가 일어난다가 아니라 금리를 내리지 않던 어쨌든 유지를 시키면서 이 정도 유동성이면은 경기가 버티겠네, 이런 개념이 쓰면은 시장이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음. 음. 어, 오히려.
예, 그래서 저희는 결국은 모든 건 기업 실적인 거죠.
네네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정말로 경기 침체가 빠르게 온다라는 개념이 생겨서 이익이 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씩 깨진다.
아.
그러면은 시장이 또 여기서부터 폭락하겠죠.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익이 안 깨진다.
정부가 잘 대응했다. 금리를 어느 정도 지금부터 더 안 올리고 좀 유지시키면서 생산성 높아지는 모습이 계속 나온다.
음.
그럼 벌써 이십 몇 프로 빠져났고 에스앤피는 지금 연초 대비해서는 상승률이 거의 없잖아요, 이제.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오른 게 별로 없는 거죠.
맞습니다. 음.
그러면 다시 오를 수 있는 룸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금리만 보지 마시고 금리의 변화에 따라서 경기 침체가 얼마나 세게 올 건지, 그리고 기업의 실적이 그에 따라서 어떻게 변할 건지.
음.
그래서 저희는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기업의 실적이 안 깨지는 회사들을 골라놓으면은 버틸 수 있고 오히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거죠.
다. 음. 음.
거기다가 만약에 금리까지 내려준다면 그런 종목들은 날개를 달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항상 과거의 금리의 움직임과 미 연준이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를 지켜보는데 구십사 년부터 이천 년도까지 있었던 그런 추세?
아.
그게 다시 한번 뭐 repeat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그 연준 의장이 한번 구십 년대 말했었잖아요.
네.
침체 좀 피하면서 올렸던 사이클.
네. 네.
그걸 좀 보시는 거네요.
네. 그 가능성에 있어서 보고 있습니다.
어, 아, 어.
네.
그러면 지금 은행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고금리다 보니까 곳곳에 문제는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 말씀해 주신 부분은 우량주, 실적에 받쳐주는 대형 기업의 얘기고 약한 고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대표적으로 벌써 적자 기업, 스타트업들은 유동성 우려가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걱정들도 나오는데 이쪽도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문제가 걱정이 됩니다.
그렇죠.
한번 이 부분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자산 중에서 민간 자산, 기업에 대한 대출이라든지 개인에 대한 대출, 가계에 대한 대출, 이런 부분들이 터지는 거에 대해서 걱정해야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이천칠 년, 팔 년 사이클 아니다.
어, 아니다.
예, 이천칠 년, 팔 년 사이클은 전형적으로 가계가 터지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가계, 가장 신용 등급이 낮은, 그러니까 보면 정부가 가장 신용 등급이 높죠.
음.
그 다음이 기업이고 그 다음이 가계.
아, 가계니까.
근데 가계가 터진 게 이천칠 년, 이천팔 년이란 말이죠.
아. 맞습니다. 예, 서브프라임 맞습니다.
서브프라임 사태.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정부 때문에 문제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럼 이제 나머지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업과 가계를 봐야 되는데 우선 기업 얘기를 합시다.
아.
근데 우선 그 부분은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비씨, 벤처 캐피탈 관련된 대출과 투자 규모는 사실상 딜 사이즈로 계산하면은 지디피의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아, 진짜 규모 작네요.
전체 대출이나 투자 규모로 따지면 영 점 팔 퍼센트라서 그게 크지 않고요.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가상화폐로 계산하자면 가상화폐 시장이 가장 많이 컸었을 때가 지디피의 육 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였고요.
오. 네.
근데 지금 많이 꺼져서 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래서 이미 벌써 터질 것들과 손실들이 많이 잡혔다라는 거죠.
음.
여기서 더 쪼그라들었었다고 해서 그게 엄청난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연체율로 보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코로나십구가 터지니까 엄청나게 유동성을 부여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망해야 되는 회사들의 산소통을 집어넣어줬다.
예. 네네네.
그래서 물이 지금 차에 있기 때문에 밑에 벌거벗은지 모른다. 그래서 이게 빠지면은 큰일 난다.
네네네.
이 얘기잖아요.
네네네, 그쵸.
근데 이제 그거를 뭘로 계산하면서 얘기를 하냐면 이자 보상 비율이 일 이하인 기업들, 이 기업들의 숫자의 퍼센트지, 그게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지금.
음. 네, 네.
맞아요.
그렇게 보면 어 이거 큰일 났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예. 그 버는 돈으로 이자도 못 갚는다 이런 겠죠.
네, 그런 기업 수가 전체 기업 수의 퍼센티지로 따지면 엄청나게 십몇 프로씩 올라갔다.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이러면 이제 이거 큰일 난 것 같잖아요.
네네네.
전체 십몇 프로가 망해?
네네네.
이거, 이거 큰일 나는 거죠. 대출의 십몇 프로가 사라져? 이거 큰일 난 거죠.
네네네네.
근데 그게, 그거는 숫자예요, 숫자. 기업 수. 근데 그게 아니라 여신의 규모의 퍼센티지.
네.
이걸로 계산했었을 때는 정말 작은 거예요.
음. 아, 말 그대로 에스앤피 오백도 사실 빅테크가 차지하는 비중이 뭐 이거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그게 지디피에 미친 영향일 거거든요.
네. 아, 아, 네네.
당연하죠, 그게. 그래서 그렇게 계산했었을 때 지금 기업의 연체율이 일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
음. 맞아요. 진짜 낮긴 낮더라고.
예.
절대 수치. 네.
유동성을 이렇게 지금 회수를 하고 있는데도 안 올라가잖아요. 오히려 더 빠져서 사사분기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기업들의 펀더멘탈이 정말 튼튼하다는 얘기예요.
어.
저희가 숫자적으로 많이 계산한 것들이 있는데 이 에스앤피 오백의 부채 비율이라든지 심지어 나스닥 백 기업의 순부채 비율 삼십 퍼센트대.
음.
이거는 이자가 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회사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저희가 생각할 때는 금리 때문에 기업들이 망하는 케이스는 지디피에 미치는 영향으로 계산하자면 한정적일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가계대출이라는 게 미국에 터졌었을 때가 지디피의 백 퍼센트가 가계대출이었단 말이죠.
음.
거기에 구멍이 이십 퍼센트가 났어. 그럼 이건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가 사라질 가능성, 손실이 오십 퍼센트 잡더라도 지디피의 십 퍼센트가 사라질 이벤트잖아요. 그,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기업 때문에 어떤 위기가 터지는 거는 적다.
아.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계를 봐야 될 거예요.
가게.
근데 가계는 지금 저축률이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역대 최고의 저축률이에요.
네.
정말 많이 예금을 해놓은 거잖아요. 지금 예금 빼고 있는 것처럼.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계가 임금 상승률이 높은 편이고 삼 퍼센트대는 나오고 여기에 실업률도 낮게 유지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계 부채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옛날에 백 퍼센트보다 이십오 퍼센트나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계 연체율도 지금 이 퍼센트까지 올라가긴 했어요. 그렇지만 과거에 어떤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그리고 그 전에 또 위기가 터졌을 때 가계 연체율은 거의 사 퍼센트대 중후반, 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야지 터집니다.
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여전히 이 퍼센트대 정도밖에 안 되니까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떤 가계 때문에 터지는 경기 침체 이런 위기, 이것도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땐 지금은 전형적인 유동성 이슈, 그러니까 자산 가치에 대한 이슈가 아니라 유동성 이슈니까 그 유동성 이슈에 있어서의 미 연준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면 이거는 경기 침체로 금융위기로 넘어가지 않고 지나갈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정부가 제대로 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희는 적자 기업이라든지 연체율 이런 부분을 놓고 봤었을 때는 이거는 금융위기에 번질 것 같아 보이지는 않는다.
네. 아, 이거만 봤을 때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부장님께서 많은 지표들을 힌트를 주셨는데 요거 좀 관심 있고 좀 더 나는 공부하고 싶다 이런 구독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또 좋은 강의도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잠깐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일에 열심히 노력을 하는 취지 자체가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금융투자를 잘 하셔서 그 투자를 한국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아니라 글로벌 잘 하셔서 정말 높은 수익을 올려야지 좀 우리나라의 미래가 좀 밝아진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으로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네.
이번에 저희가 중앙일보랑 같이 글로벌 자산 배분 관련된 교육 과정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한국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차트 공부하신다든지 단기 투자를 하시는 거를 많이 공부를 하시는데 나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걸 잘할 수만 있으시다면, 그만큼 또 시간이 많으시다면 괜찮지만 매일매일 일하셔야 되는데 그 차트 들여다보면서 투자하시긴 어렵잖아요.
네네. 네. 아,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장기적으로 백 년을 투자했었을 때 자산 배분을 잘하면 연간 수익률 팔 퍼센트 이상을 창출할 수 있다.
음.
어, 이게 거의 기본이에요.
네.
그래서 그 정도면 충분히 십 년, 이십 년 투자하시면 집 살 수 있죠. <laughs> 네, 네, 네.
네, 복리로 정말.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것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고, 특히 젊으신 분들, 이제 직장을 시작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 꾸준히 잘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실 수 있도록 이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열두 차례 강의고요. 구성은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들로 해놨으니까 꼭 좀 참여하셔서 약간의 비용은 있습니다만 먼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정말 좋은 강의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 또 희망 가지고 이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아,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유동원 본부장님만의 꿀팁, 노하우 전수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도 남겨놓겠습니다. 어, 포털 사이트에 중앙일보 금융교육과정 검색하셔도 되고요. 링크 주소 눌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